휴거 당일 세상에 벌어지는 상황. 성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지구 극이동이 벌어질 때 이마에 인침이 있는 자들은 선택받은 자들이라고 기록되어 있다. 이 부분에 대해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다. 지구 극이동이 벌어지기 직전에 대기권에 있는 천군, 즉 아슈타르 사령부 은하함대 우주선들이 일제히 리프팅 빔을 쏘게 된다. 지구인들 중에 단 한 명도 리프팅 빔을 맞지 않는 자는 없다. 이때 깨어난 자, 영적 성장이 된 자들의 가슴에는 빛이 나고 이마에는 별 모양의 빛이 나타나게 된다. 다만 깨어나 신성을 회복한 자, 의식지수가 높은 자들은 리프팅 빔을 맞는 순간 저절로 육신이 원소 형태로 분해되기 시작한다. 우주선들이 쏘는 리프팅 빔은 빛의 심판과 같다. 영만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다. 이들은 안전하게 161km 크기의 모선, 새 예루살렘호에 탑승하게 되는 것이다. 모선에 탑승한 이들의 육체는 모선의 진동수에 맞게 반물질체로 바뀌게 된다. 선택받지 못한 자, 깨어있지 못한 자들은 모든 환난들을 부모, 형제, 가족들과 직접 겪으면서 죽게 될 것이다. 그들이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녀들이 짐승의 표를 받은 탓에 마음이 사라지고 생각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음을 알지 못한다. 자신 역시 그러한 좀비와 같은 짐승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토록 지키고 보호해주고 싶었던 가족들에게 물어뜯기는 고통스런 시간을 보내게 된다. 그리고 영혼의 심판의 날에 불못에 던져지거나 디스토피아 다몬 행성으로 가게 된다. 그곳에서 어느 정도 시간을 보내다가 한날 한시에 소멸될 것이다. 그렇게 예정되어 있다. 이제 몇 년 후면 수많은 사람들의 고통스런 비명소리, 통곡하는 소리, 슬픔에 찬 울음소리가 지구 전역을 뒤덮을 것이다. 성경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선택받은 자들의 이마에 있는 표식에 대하여 제대로 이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종교는 여러분을 구원해주지 않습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이고 의식성장과 신성회복에 온 힘을 쏟아야 할 때입니다. 의식성장과 차원상승에 대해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네이버 카페 한책협으로 방문해주세요.